안녕하세요. 달심의 부동산 세상입니다. 오늘은 주택임대사업의 모든 것 3강 주택임대사업의 조세 혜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주택임대사업의 조세 혜택에는 총 10가지의 혜택이 있는데요. 취득세, 재산세, 소득세, 종부세, 그리고 양도소득세 6가지를 해서 총 10가지 혜택이 있습니다. 먼저 취득세 면제 혜택이 있습니다. 관련법은 지특법 31조 1항이고 의무기간은 4년이며 적용기한은 21년 말까지입니다. 재산세 혜택에는 단기임대 감면 지특법 31조 3항, 의무기간은 4년이며 적용기한은 21년 말까지입니다. 재산세 준공공임대 감면 혜택은 지특법 31조 3, 의무기한은 8년이며 적용기한은 21년 말입니다. 소득세법에서는 조특법 96조로 의무기한은 4년이고 법인세는 8년, 적용기한은 22년 말까지입니다. 종합부동산세 합산배제 혜택에는 종부세령 3조, 의무기간은 5년인데 2018년 3월 31일까지 임대사업자 등록을 했으면 5년이고 2018년 4월 1일 이후 등록을 하면 8년입니다. 적용기한은 없습니다. 양도소득세 혜택에는 총 6가지가 있는데 먼저 거주주택 비과세, 소득령 167조의 3, 의무기간은 5년, 적용기한은 없습니다. 준공공 장기보유공제, 조특법 97조 3, 8에서 10년, 적용기한은 22년 말입니다. 단기임대 장기보유공제, 조특법 97조 4, 6에서 10년, 18년 3월 31일까지이며 기한은 지났네요. 임대주택 양도세 감면, 조특법 97조 5, 의무기간은 10년이고 적용기한은 18년 말까지이며 다주택 중과 제외, 소득세 104조, 의무기간은 5년인데 마찬가지로 2018년 4월 1일 이후 등록하면 8년입니다. 적용기한은 없습니다. 비과세 거주요건 제외, 소득령 154조, 의무기간은 4년인데 2018년 4월 1일 이후에 등록을 하면 8년입니다. 적용기한은 2019년 12월 16일까지입니다.
총 10가지 조세 혜택 중에서 먼저 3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다주택 중과 제외, 종부세 합산 배제, 거주주택 비과세 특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다주택 중과제외는 소득세령 제167조 3, 2003년 12월 30날 시행되었으며 종부세 합산 배제, 종부세령 제3조 2005년 5월 31일 날 시행되었으며 거주주택 비과세 특례는 소득세령 제155조 19, 20항 2011년 10월 14일 날 시행되었습니다. 다주택 중과제외 요건에는 총 12가지의 요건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한 가지가 주택임대사업입니다. 다주택 중과제외와 종부세 합산배제는 절친관계이며 다주택 중과제외와 거주주택 비과세 특례는 형제관계입니다. 이 세 가지 요건의 의무기한은 5년 이상이며 가액요건은 6억에서 3억, 면적요건은 없습니다. 그런데 형제의 연이 끊어지면서 거주주택 비과세 특례가 독자 노선을 타게 됩니다. 2018년 4월 1일 이후에 다주택 중과제외와 종부세 합산 배제는 의무기간이 5년이었는데 8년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같은 해 9월 14일 날에는 1주택 이상 보유한 상태에서는 조정 대상 지역에서 다주택 중과제외와 종부세 합산 배제는 혜택을 받을 수 없게 됩니다. 하지만 거주주택 비과세 특례는 독자 노선을 타기 때문에 변동 없이 쭉 5년의 의무기한을 가지게 됩니다. 2019년 2월 12일 날 시행령 시행일 이후 임대차를 갱신하거나 새로 체결한 경우 5% 이하를 준수하라는 시행령이 들어오게 되는데요. 그 이전에도 5% 이하 준수는 있었지만 법의 명문화가 되어 있었지 않았는데 2019년 2월 10일 이후에 시행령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는 지켜야 합니다. 네 가지를 또 묶어서 살펴보면 장기 보유 공제 70%, 장기 보유 공제 40%, 양도소득세 감면, 임대소득세 감면을 볼 수 있는데요. 장기 보유 공제 70%와 양도소득세 감면은 준공공에 해당되며 장기 보유 공제 70%와 장기 보유 공제 40%는 장특에 해당됩니다. 장기 보유 공제 70%는 조특법 제97조의 3, 장기 보유 공제 40%는 조특법 제97조의 4, 양도소득세 감면은 조특법 제97조의 5, 임대소득세 감면은 조특법 제96조이고 양도소득세 감면은 100% 감면을 얘기하는 건데요. 새로 취득 후 3개월 이내 등록하면 100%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배우자에게 증여 후 준공공을 등록하면 양도소득세 100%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요? 네, 물론 가능합니다. 새로 취득 후 3개월 이내에 등록만 하면 배우자에게 증여를 받더라도 상관없습니다. 장기보유공제는 2014년 1월 1일에서 2022년 12월 31일까지인데 원래는 기한이 없었는데 2022년 12월 31일로 기한이 생겼습니다. 장기보유공제 40%는 2014년 1월 1일에서 2018년 3월 31일까지인데 이미 끝났죠. 그런데 기본적으로 장특공제는 30%인데 10% 더 혜택을 준 거라서 크게 영향은 없을 것 같네요. 양도소득세 감면은 1년 뒤인 2015년 1월 1일에서 2018년 12월 31일까지입니다. 원래는 2017년 12월 31일까지로 3년의 기한이 있었는데요. 2017년 8.2 대책이 발표가 됐고 보통 7월 말에서 8월 말까지 세법 개정안이 발표가 되는데 그 개정안에는 3년 더 연장한다는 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1년만 더 연장이 돼서 2018년 12월 31일까지가 됐습니다. 2018년 12월 31일까지로 끝났지만 끝난 게 아닙니다. 18년 12월 31일까지의 계약은 해당이 되므로 만약에 분양계약을 그 이전에 했다면 완공 후 취득을 하게 되므로 3개월 이내에 등록을 하게 되면 양도소득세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임대소득세 감면은 2014년 1월 1일에서 2022년 12월 31일까지로 끝나고 연장되고 끝나고 연장되고를 반복을 했는데 2022년 12월 31일까지 이 기한이 연장될지 안 될지 잘 모르겠네요. 장기보유공제 70%는 임대요건 8년, 양도소득세 감면은 임대요건 10년만 다르고 가액은 없으며 면적은 국민주택입니다. 장기보유공제 40%는 6년 이상 6억, 면적 없고 임대소득세 감면은 단기 4년, 장기 8년, 6억 국민주택입니다. 준공공인 장기보유공제 70%와 양도소득세 감면은 가액 요건이 2018년 9월 14일 이후로 추가됐으며 장기보유공제 40%는 6년 이상부터 5년간 매년 2%씩 기본공제율이 추가됩니다. 임대소득세 감면은 단기 30%, 75%에서 2021년 1월 1일 이후부터는 2호 이상 20%, 50%가 됩니다. 이건 그 이전의 내용을 좀 알아야 하는데요. 임대소득세 감면은 조특법 제96조로 소형주택입니다. 원래 소형주택은 3호 이상 감면 혜택을 줬었는데요. 2017년 12월 13일 이후 1호 이상으로 개정을 하게 됩니다. 3호에서 1호로 개정이 되면서 30%, 75%가 됐는데 2021년 1월 1일 이후부터 2호 이상은 이렇게 혜택을 줄이겠다. 준공공은 임대료를 5% 이하로 준수하라는 내용이 법에 있고요. 나머지는 시행령으로 준수를 하게 됩니다. 이상으로 주택임대사업 조세 혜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